어, 일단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요. 술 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주도 자주 사주셨으면 좋겠고, 형 작업실에서 위스키, 제가 막 위스키 좋아한다고 하니까 요즘 막 있는 위스키 없는 다 꺼내서 줘요. 이건 어때? 아, 형 이건 조금 향이 제 스타일 아닌데요? 아 그래? 이러면 또 다른 거 <laughs> 주섬주섬 해요. 이렇게 하면서 마음껏 편하게 있으라고 하고 또 진솔한 얘기도 들어주고 제 고민 얘기도 들어주고 재밌는 얘기도 해주고 해서 이번에 사실 이 이 내 어이, 내 어이없어라는 노래를 같이 이제 뮤직비디오 작업을 하면서 좀 친해진 거거든요. 그 전까지는 저도 아직 어려웠었고 예전에 같이 활동했을 때도 뭐 그런 교류가 크게 없었고, 근데 이번 기회로 어, 다시 친해져서 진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앞으로 형이랑 이제 자주 술 형 동생, 술 친구로 좀 얘기를 많이 할 것 같고, 그리고 음, 삼 탄은 하는 건가요?
음. 네.
궁금하죠? 뭐 이거 반응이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사실 고려를 안 하고 있다면 어, 너무 이상한 사람인 것 같고요.
네.
어, 근데 두 번째도 어떻게 나올지 어떻게 할지 사실 전혀 모르셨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건 저희도 몰랐거든요.
네.
근데 재밌게 기획을 하면서 나온 거라서 일단 그, 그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를 준비, 뮤비를 준비하면서도 이게 어, 워낙 또 전작이 재미가 있었으니까 그런 나름의 그 어, 무거운 왕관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제 더 심해진 것 같긴 하지만
네. 네.
맞아요.
예, 그래도 많이들 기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재밌게 어, 기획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예. 아, 케이윌의 신곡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 듣고 여기서 케이윌 씨와는 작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하는 김에 어, 근데 이 two shot 너무 좋은데요? 인국 씨 이거 벗지 말아봐요. 아, 근데 둘이 포토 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둘이 포토 타임. 네. 네. 어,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고. 자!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우리 케이윌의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
네.
형,
저희는 잠시 후에 뵐게요.
형, 제가 진짜 크게 한번 술 사겠습니다. <laughs> 형 사랑해요. 감사합니다.